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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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봐.
아빠 이거 침 밟는 거 꺼.
아니, 안 꺼져. 너 그러면 손 다 타가지고 너 손 큰일 나 나중에.
그래요?
어, 그래. 그거 다 상처나 그거.
만화에선 영화에서는 되던데.
뜨거워가지고 얼마나 아픈데 너.
그 영화고. 영화에선 되던데.
야, 영화 자꾸 그 영화.
헐크가 침 밟는 거 이렇게 하네.
그건 영화지.
타노스가 이렇게 팍 하는데 거기 이렇게 하니까 타노스 장갑 부러졌는데.
우리 보통 사람들은요 그냥 하면 저거 손 다 타가지고 손 다 날라가니까 그죠. 자, 소원 빌었어? 뭐 빌? 아, 잠깐 잠깐. 뭐 빌었어?
얘기해.
자, 지금부터 15초 동안 소원을 비세요. 자, 소원 빌어봐, 빌어봐, 빌어봐.
갔어요.
아, 시끄러워. 너 더 해봐.
아, 진짜요?
15초, 15초. 15초. <laughs> 자, 이제 알았어, 알았어.
케이크 먹게 해주세요.
이제 불어, 불어. 아빠 하나, 둘, 셋 하면 불어. 알았어? 하나, 잠깐 가만히 있어. 하나, 둘, 가만히 있어. 아직, 아직. 하나, 둘, 셋. 자, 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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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.
오케이! 다
어, <laughs> 잘했어. 시간 초 뽑아 이제.
초코 맛있겠다.
어. 아, 초를 뽑으라고 빨리. 그거부터. 그 초코 맞아 근데?
초코!
초코 아니야. 그거 못 먹는 거야 그거.